네, 안녕하세요. 루키더바스켓 팀별 시즌 프리뷰. 자, 이번 시간에는 현대모비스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모비스 지난 시즌 30승 24패 4위를 기록을 했고요. 플레이오프에서는 6강에서 조금 허무하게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시즌 선수 변화 바로 살펴볼 텐데요. 일단 이 선수 가장 눈길을 끌고 있죠. RJ 아바리엔토스. 자, 가드진에 합류를 했고요. 그리고 박재한, 김영훈, 김현민, 그리고 외국 선수로 저스틴 녹스와 게이지 프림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드래프트에서 이제 김태환이라는 또 이제 가드 유망주 지명을 했고요. 전준우와 염재성도 합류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제 팀을 떠난 선수 보면은 이제 라숀 토마스 지난 시즌 이제 막판에 아쉽게 부상으로 경기에 제대로 뛰지 못했는데 이 선수 떠났고, 버크노도 떠났고요. 박지훈과 이현민, 김수찬, 강병현, 정성호까지 모두 현대모비스를 떠나게 됐습니다. 자, 새 시즌 선수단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이따가 키포인트에서 이야기를 할 텐데, 일단 감독님이 바뀌었습니다. 조동현 수석 코치가 이제 감독으로 또 이제 승격이 되셨고요. 자, 이렇게 코칭 스태프에 이제 좀 변화가 있는 가운데 가드진 보면 이제 RJ 아바리엔토스, 서명진, 김동준, 박재한, 윤성준, 여기에 이제 김태환과 염재성이 합류를 하고요. 이제 포워드 라인 보면은 이우석, 김국찬, 최진수, 신민석, 김지우, 김영훈, 김영현, 이진석, 그리고 전준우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빅 맨진 보면은 저스틴 녹스, 게이지 프림, 함지훈, 장재석, 그리고 김현민, 정종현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럼 새 시즌 포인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네, 드디어 조동현호가 출범을 했습니다. 이제 18년 만에 유재학 감독님이 지휘봉을 내려놓으시고 이제 총감독이 되셨고요. 조동현 수석 코치가 이제 감독이 됐습니다. 사실은 이제 유재학 감독님이 이제 그동안 조동현 수석 코치에게 이제 좀 어떻게 보면 감독이 좀 되는 어떤 이제 그 전 단계를 밟을 수 있도록 많은 부분을 좀 믿고 맡기셨는데요. 자, 이번 이제 시즌을 앞두고 이제 감독직에서 물러나면서 이제 코칭 스태프에 좀 변화가 생겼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사실 조동현 감독님이 KT 시절에는 사실 좀 아쉬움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현대모비스에서는 과연 이제 그때의 어떤 실패를 발판 삼아서 좀 이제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좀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워낙 꼼꼼하고 디테일하신 분이기 때문에 좀 이제 기대가 되는 면도 있지만 또 이제 사실 이 프로의 감독 자리라는 게 굉장히 쉽지 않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면은 좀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외국 선수진 이슈입니다. 자, 외국 선수진 현대모비스가 녹스와 게이지 프림을 영입했는데 지금 사실 비시즌 동안에 약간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녹스 같은 경우는 2년 전에 DB에서 이제 2옵션 외국 선수로 뛰었고 기량이 특출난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안정감이 있고 되게 뭐랄까요, 좀 든든한 편이지만은 다른 팀의 1옵션 외국 선수들과 붙었을 때 과연 경쟁력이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가지게 만들고 사실 연습 경기에서도 그렇게 컨디션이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게이지 프림은 완전히 정통 빅 맨 스타일의 농구를 하는데 이게 조금 이제 연습 경기부터 좀 이제 막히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과연 녹스와 프림으로 과연 현대모비스가 충분한 성적을 거둘 수 있느냐, 요거 좀 지켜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 가드진의 변화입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RJ 아바리엔토스가 합류를 했는데요. 이 선수 필리핀 아시아 쿼터로서 이제 합류를 한 선수인데 개인 기량이 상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바리엔토스가 오면서 서명진이 포인트 가드 포지션이 아닌 슈팅 가드 포지션으로 뛰는 어떤 훈련을 많이 하게 됐고, 결국에 이제 아바리엔토스가 주전 1번을 보고 그 옆에서 이우석, 서명진 같은 선수들이 supporting을 하는 그림이 예상이 되는데, 이 달라진 가드진 로테이션 과연 긍정적인 효과가 이어질 수 있을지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현대모비스의 22, 23 시즌 키 플레이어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제 이우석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이우석 선수 지난 시즌에 정말 대단한 어떤 활약을 펼치면서 이제 중고 신인으로서 신인왕을 받았고요. 비시즌에 또 아시아컵의 국가대표로 출전하면서 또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이 선수가 이제 보여주는 모습을 보면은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고 볼 수 있고, 이미 뭐 평균 12점, 13점, 뭐 거의 국내 득점 1위에 가까운 활약을 펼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에 현대모비스가 좋은 성적 거두기 위해서는 이우석이 젊은 에이스로서 중심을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현대모비스 프리뷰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